안녕하세요. 북포럼과 바람난 간송공학자 손병희입니다. 바람난 손병희라고 하니까 뭔가 좀 <laughs> 이상했었는데요. 오늘 저는 여기 쓴 이유는 제 얘기를 하려고 쓴 게 아니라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섰습니다. 어, 일단 시작에 앞서서 간단한 구호를 좀 외쳐볼 건데요. 제가 문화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북포럼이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되셨어요? 네. 네. 문화. 북포럼. 네. 어, 북포럼의 구호를 나름대로 저희 북포럼 문화 파트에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북포럼과 나는 하나다 라는 구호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떠한 의견이나 생각이 있으시면 그냥 마구마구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지금 우리들의 이야기, 북포럼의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거는 자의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laughs> 나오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제가 전공이 그 공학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화에 대해서 저보고 얘기를 하라고 해서 굉장히 답답했었는데 일단은 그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이 얘기를 좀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북포럼의 목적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책을 매개로 모바일 디바이스 등을 활용해서 새로운 형태의 개방형 지식 공유 공동체 플랫폼을 지향하고 자발적 참여자들의 재능 기부와 사회문화적 시스템을 결합시켜 지속 가능한 공존의 장을 만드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이거는 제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laughs> 문화 파트에서 이런 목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단 제일 먼저 어떠한 것을 얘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definition이에요. 그러니까 정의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북포럼의 정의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들어가기 전에 이천이 년도로 좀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천이 년 하면은 국가적으로 가장 큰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그게 어떤 거죠? 월드컵이죠. 그리고 월드컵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뭐 영상이라든지 사진이 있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광장을 붉게 물들였던 우리들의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일단 그런 모습을 만들었던 동기 또는 어떤 원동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바로 인터넷이에요. 그 인터넷을 이용한 네트워크, 이 네 글자입니다. 굉장히 큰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그 위에 지금 북포럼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잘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포럼의 현 위치를 우리가 지금 파악을 한 거예요. 인터넷 기술 위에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웹 플랫폼이라는 것은 모든 기술의 발판이에요. 여러분 플랫폼 아시죠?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은 기반 기술인데 발판인 거예요. 그 발판 위에 우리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예요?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안에 우리 그 북포럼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그냥 이거는 공통적인 키워드예요. 키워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는 공, 참, 협이에요. 공시성을 가진 참여비가 아니라 공유, <laughs> 공유, 참여, 그 다음에 협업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인터넷 기술에서 그대로 묻어나오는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웹 플랫폼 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웹 플랫폼 위에 그 플랫폼의 키워드가 지금 세 가지인데 이것은 웹 플랫폼의 웹 플랫폼의 어떤 발달 과정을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웹 플랫폼은 삼 세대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일 세대부터 말씀을 드리면 일 세대는 사용자와 시스템이 그냥 일 대일 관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치 사용자가 내가 원하는 내용들을 그냥 시스템을 통해서 보는 형태였어요. 그런데 그게 이 세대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되냐면 일 대일의 구조가, 일 대일의 구조가 약간 진화를 하게 되는데 어떤 형태로 진화를 하게 되냐면 사용자가 뭔가 궁금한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시스템에 물어봐요. 그러면 시스템이 당연히 답을 해주겠죠. 그런데 내가 요구를 했는데 시스템에 그 답이 없어요. 그러면 희한하게도 그 시스템은 자기랑 가장 가까운 시스템에게 물어봐요. 야, 이런 사용자가 이런 정보를 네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물어보더라. 알려줄 수 있겠니? 그래서 시스템이 알려주게 됩니다. 어때요? 일 대일에서 뭔가 좀 선이 하나 더 생겼죠. 링크가 더 생겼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몇 세대라고 했어요? 삼 세대예요. 삼 세대는 메쉬 형태입니다. 메쉬 형태는 다 아시죠, 여러분? 그물망 형태거든요. 그물망 형태가 나올 수 있는 원동력은 뭐냐면 사용자의 참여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사용자라고 하면은 사용자는 소비자 입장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컨텐츠를 그냥 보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들? 어디 가면은 뭐부터 꺼내시죠? 스마트폰부터 꺼내시죠. 그리고 사진을 찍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죠? 공유시키죠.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용자의 참여가 있으면서 공유한다라고 그랬죠. 그런 공유가 일상적인 정보일 수도 있지만, 일상적인 정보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라든지 지식 또는 여러분들의 감정 이런 것들이 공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협업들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감정이 생긴가, 생긴다거나, 그러니까 그 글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때요? 좋아요 버튼도 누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감정도 생기거나 아니면 새로운 생각이 생기거나 아니면 그 생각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콜라보레이션, 협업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북포럼의 정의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자발적인 참여형 지식 나눔 실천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지금 현재 상황을 딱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현 시점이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 현 시점에 머무르실 건가요? 아니시죠. 앞으로 나가셔야 되잖아요. 앞으로 나가기 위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Sustainability. 이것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역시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지속 가능성도 어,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가 있는데 그 바로 전 정부, 엠비 정부에서 정부 정책의 핵심 키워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지속 가능한 임팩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북포럼에는 어, 이런 북포럼의 문화를 담당하고 있는 문화지기, 그러니까 sustainability 임팩트를 확실하게 주고 계신 열세 분이 핵심 멤버들이 있습니다. 일단 공간에 공감을 디자인하는 노라, 노미경 선생님이 계시고요. 아이와 부모의 사랑을 디자인하는 연애 육아 카운슬러 어, 박성영 선생님 이 자리에 와 계시죠. 글과 즐거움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감성 아티스트 탁성호 선생님 계신데 항상 지각생이에요. 아마 이따 <laughs> 오후에 어, 조금 이따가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다음에 설렘으로 이야기하는 아티스트 아라 이진경 선생님 계시고, 한 주 한 주 북포럼의 즐거움을 주는 모던보이 이한주 쌤이 계신데, 이한주 쌤은 아마 그 페이스북에 계속 좋아요 버튼을 막 누르시는 <laughs> 분이실 거예요. 그리고 소아암과 달리기에 빠진 닥터 이동률 선생님 지금 자리에 오셨네요. 그리고 날마다 어질고 지혜로운 세무사 모연애 선생님은 대전에 계십니다. 그리고 북포럼 도서관 사서 자리에 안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이따가 오실 거예요. 오신다고 하셨거든요. 이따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생생하게 우아하게 아름답게 사는 톡톡 엠씨의 앞자리에 어, 한희경 선생님 계시고요. 그 다음에 건강코치 청소년 멘터 민원정 선생님 계시고, 어, 귀농을 꿈꾸는 기자 유성호 선생님 계십니다. 어, 여러분들 이 제가 문화지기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때요? 분야가 다 각양각색이죠. 이런 분들이 본인들의 감정, 감성, 지식들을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북포럼의 회원 행동 강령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저희 문화 파트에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내놓은 의견들이에요. 이게 마음에 안 드시면 여러분들의 <laughs> 생각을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여를 전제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계속 말씀을 드렸던 말씀이죠. 그리고 공유와 나눔, 그리고 상호 교류 관계를 전제로 푸른 청년의 마음으로 행동하라. 이게 행동 강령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북포럼 문화 영역을 네, 크게 네 가지 형태로 제가 나눠봤는데요. 지금 그냥 이것은 보는 관점에서의 네 가지 형태고요. 이거 외에도 무수히 많아요. 근데 크게 보면은 문화 이벤트가 있고요. 문화 이벤트는 아마 지금 유월 달까지 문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뮤지컬이 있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티켓을 두 장씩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멤버 소풍이 있는데 지난주 토요일에 저희가 청남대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멋지게 기를 모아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 기를 발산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서관이 오픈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도서관 주위에 둘러보시면 없어요. 저희 기반은 어디죠? 이, 인터넷이죠. 예, 잊지 마세요. <laughs> 인터넷 네트워크입니다. 그 네트워크 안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책들을 검색을 해보시고 필요하시면은 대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읽어보시고 의견도 교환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저희 내부적인 문화 말고 대외적으로 뭐 협력이나 교류 이런 부분을 저희 문화 파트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북포럼의 비전인데요. 아, 가까운 시일 내에 문화, 그러니까 신문화죠. 신문화 패러다임을 전파할 대안 대학교를 설립할 의지가 굉장히 강하신 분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지식 공동체와의 네트워크 협력체를 구성하려고 지금 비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북포럼의 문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문화는요, 여러분들 좀 추상적이시잖아요. 근데 이것을 정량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백만 사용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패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것은 그냥 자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오백만 사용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건 우리는 트렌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문화는요, 천만 사용자가 있으면 우리는 그거를 그냥 이건 문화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저는요, 지금 이런 어떤 일련의 형태들, 어떤 문화 영역이라든지 우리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천만 사용자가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북포럼의 문화가 형성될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화를 보면서 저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하나의 꿈이 생겼어요. 글쎄요, 하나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여러 가지 막 꿈이 생겨요. 오늘도 생기고 내일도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꿈들을 보게 되면은 또 다른 기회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신다면 이것은 수동적인 자세로서는 느낄 수 없는 감정입니다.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고 서로 여러분들의 지식과 감정을 공유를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가슴속에 뭔가 꿈틀거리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저는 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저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 좀 상상을 해보세요. 제 왼쪽 손바닥에 돌멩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카본입니다. 그다음에 오른쪽 손바닥에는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희한하게도 이 두 가지는요, 구조가 같아요. 그런데 가치를 따지면 어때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다 아시죠? 하늘과 땅 차이인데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니, 제가 네 글자 기억하라고 했잖아요. 잊어버리셨어요? 네 자로 시작하는데? 네트워크예요. 네트워크. 카본을 살펴보니까요, 이 구조가 굉장히 루즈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다이아몬드를 보니까요, 다이아몬드를 딱 봤더니 굉장히 탄탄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삼 차원이라고 합니다. 삼 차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지 이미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뭐 해야 돼요? 공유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 협업. 그래서 탄탄한 삼 차원의 네트워크를 형성을 한다면 천만 사용자가 있는 북포럼의 문화는 여러분들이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먼저 만들 거예요. <laughs> 북포럼과 바람난 감성공학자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에는 제 이야기, 감성이 가미된 아이티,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